평일 저녁 브런치가 맛있는 송현아 맛집 어글리스토브를 찾았어요. 조금 이른 평일 저녁이라 한산한 분위기였어요. 분위기 있고 넓은 매장이 꽤 안정감 있더라고요. 단체 모임이 가능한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어 연말 모임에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는 멋진 view가 보이는 창가에 자리를 잡았고요. 어글리스토브의 브런치 메뉴 위주로 골랐답니다. 상큼한 망고 패션 후르츠 에이드, 어글리 리코타 치즈 샐러드, 베이컨 까르보나라도 정말 부드러웠어요. 훈제양의 스노우 불고기 피자는 꼭 드셔보세요. 송도 송현아에 위치한 브런치 맛집인 어글리스토브. 송도 주민은 다 아는 맛집이랍니다.